오늘의 빵은?
역시 빵을 먹어야 힘이 나요.
오늘 장 본 거 왔어요. 갑자기 쌈장에 오이랑 삶은 양배추를 먹고 싶어서 샀어요. 이건 요즘에 꽂힌 연근칩. 컬리는 방울토마토 질이 좋아요. 짱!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이거 먹고 출근할 거예요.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서 연근칩 먹고 반했는데 올리브영보다 훨씬 덜 달고 담백하고 고소해요. 음, 올리브영 거랑 완전 다른 맛. 올리브영은 달달했거든요. 이건 완전 담백. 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익숙한 맛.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간장, 간장님이랑 간장.
드디어 퇴근. 오늘은 야근했어요. 힘들어요. 오늘은 무슨 빵 택배를 시켰을까요? 빵어니스타. 단호박 두부 케이크가 다 떨어져서 주문했습니다. 다 단호박이에요. 간소하게 여섯 개. 이거는 항상 구비해둬야 됩니다. 도대체 언제쯤 질릴까요? 이건 내일 먹을 거. 지금은 밤 아홉 시. 야근하고 왔어요. 근데 뭐가 먹고 싶어서 방울토마토랑 오이랑 어제 삶은 양배추랑 쌈장! 이게 먹고 싶었다고요. 음, 행복해.
제 두유국밥입니다. 해장은 빵으로 해야죠.
음, 음, 음. 최고다, 최고. 짠!
금요일은 말차 스콘.
역시 얼빵이 맛있어요.
간혹 집들이 하면 이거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어, 외국이 더 맛있는 거예요?
그 현지에서 먹는 게 맛있어요.
금요일 퇴근. 이태원으로 갑니다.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잠깐만, 왜 안 나와? 어쭈, 왜 안 나와? 어? 새꼬마기, 왜 안 나왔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꼬마기, 안 나온 거 처음이야? 너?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뭐야? 반 떨어졌어. 엄마. 꼬마기. 꼬마가? 꼬마가? 꼬마기 안녕. 바로 올게. 이따 봐. <laughs> 엄마랑 카페 가요. 엄마 케이크 너무 조그만가?
얘가 지금 스콘을 시켜가 막 시켜가 지금 갈등하고 있어.
너무 부끄러워.
어이요.
감사합니다.
이 작은 거 이거만 먹어. 아, 나는 어떻게 잘라 먹어야 되나?
이제 만족스러워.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 맛있었어. 이거 스콘은 한 입에 못 먹는데 케이크는 이렇게 하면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러면 되지.
아, 누가 케이크를 이렇게 해서 먹어?
아니, 이거 아, 먹는다니까.
주먹, 주먹밥이야? 맛있겠다. 그거 완전 꾸덕꾸덕.
아니, 구멍이 없어갖고 고기가 안 좋겠지.
엄마, 내가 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맛이 뭔지 몰라?
말차? 들어간 거?
말차도 좋아하지. 근데 내가 맨날 맨날 먹는 맛이 있어. 엄마, 내 동영상 안 봤구나? 내가 먹는 빵 맨날 똑같은 맛 있잖아.
스콘?
아까 뭐, 찹자로니, 이름이 뭐야?
어? 뭐라고? 짭?
찹자로니?
찹자로니? <laughs> 찹사로니?
뭐야?
아니, 그거 말고 나 단호박, 단호박 두부 케이크 많이 먹잖아.
음, 그거
난 단호박 맛. 근데 이것도 맛있었어, 단호박. 약간 이런 꾸덕한 거 있지? 근데 나 약간 빵 중에 부드러운 그런 거 싫어해. 꾸덕한 거. 퍽퍽한 거.
목매요.
목메이는 맛. 목 죽을 것 같은 맛.
미쳐.
엄마 나랑 빵 스타일이 안 맞아.
아니, 그거는 싫어.
그치? 엄마 나랑 안 맞아.
그래야 맞는 거야. 그게 너무 똑같아도 그래.
응. 집에 가자, 꼬마가. <laughs> 아이고, 이뻐. 응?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꼬마기 안녕. 까마귀 안녕. 이거 자르기 어려운데.
아, 팔, 씨. 자르면 또 자르지.
그때 멜론, 그때 멜론 누가 잘랐지? 아니야.
너 딴 친구 나왔지? 헷갈렸네, 헷갈렸네, 헷갈렸네.
아니, 승현이네 가서.
아, 아, 예, 예, 예.
아, 아, 브이로그는 그냥 일상이야.
아니, 카메라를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찍어줄게.
아, 뭘 들고?
우와, 진짜 예쁘다.
꼬마기 애견 운동장 가요.
꼬마기 피 안 쏠려? 좋아요? 좋아? <laughs> 저런 에너지로 내가 목줄을 달고 어떻게 다녀?
꼬마가 혀 돌아갔는데? 꼬마기도 잔디 나가봐. 저기 나가봐. 에이, 침 범벅. 침 범벅. 칙피스. 이게 후무스래. 병아리콩. 치피. 나 이거 궁금했어. 음! 뭐야? 너무 맛있다. 고소한데 짭짤하지? 음, 너무 맛있는데?